부처님께서 이제 당신이 깨달음, 이제 괴로움, 어릴 때 겪었던 이제 가장 대표적인 괴로움이 이제 생로병사의 그 문제였는데요. 이 생로병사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출가하신 다음에 이제 나중에 진리를 깨달아서 괴로움에서 벗어나게 되셨는데, 그 깨달은 진리의 내용이 이제 뭐냐라고 이야기하면 한마디로 이제 사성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고요. 당신이 깨달은 그 진리를 깨닫고 나서 당신이 수행했던 그 길이 있을 거 아니에요. 당신의 그 수행의 여정, 그 수행의 여정을 좀 체계적으로 정리해서 또 설한 게 팔정도다. 이렇게 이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사성제 속에 도성제가 팔정도고, 팔정도에서 또 바른견해가 사성제이기 때문에 결국은 이게 이제 같이 서로 연결되어 있는 건데, 어쨌든 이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그 이제 가르침의 핵심이 사성제고, 그거를 이제 구체적으로 실천하는 방법론으로 설한 게 팔정도다. 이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먼저 그 당신이 이제 부처님께서 깨달은 내용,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니까야나 아함이나 이런 데 보면 당신이 깨달은 내용을 내가 뭘 깨달아서 이제 괴로움을 소멸했다 이렇게 이야기할 때 괴로움의 진리를 깨달았다, 뭐 괴로움의 일어남의 진리를 깨달았다, 괴로움 소멸의 진리, 그리고 괴로움의 소멸로 인도하는 도닦음을 나는 깨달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당신이 깨달은 내용이 뭔지 먼저 좀 살펴보고, 간단히 살펴보고요. 그리고 이제 이걸 깨달으시고 나서 그렇다면 당신과 같이 다른 모든 존재들도 그 괴로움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수행해야 되는가, 그거를 이제 당신이 아무래도 이제 당신께서 수행하신 거를 기반으로 하셨겠죠, 그죠? 그 당신이 이제 경험하신 그 내용을 토대로 해서 그 당신의 수행 방법을 체계적으로 정리해서 이제 설한 것이 팔정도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제일 먼저 이제 당신이 이렇게 그 깨달음 얻고 나서 이렇게 이 세상을 바라보니까 이 세상은 물질적인 요소와 비물질적인 요소로 이루어져 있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몸과 같이 어떤 물질로 이루어진 것이 있으면 또 이 몸을 의지해서 일어나는 우리 정신적인 현상, 이런 것들은 이제 비물질로 바라본 거죠.
그래서 그거를 빨리어로 루빠 나마라고 하기도 하는데 아루빠라 하기도 하거든요. 그 물질이 아닌 거라고 하기도 하는데 물질과 정신으로 이루어져 있다. 또는 물질과 비물질로 이루어져 있고, 또 이 정신이라고 하는 것은 좀 더 나누면 수상행식이라고 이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느낌과 인식과 그 다음에 이제 뭐 형성, 의식, 이렇게 한 네 가지로 또 더 세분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존재의 본질은 이제 그 물질과 정신이고, 또 그것은 다르게 말하면 다섯 무더기, 색수상행식이라고 하는 물질과 느낌과 인식과 형성, 의식이라고 하는 다섯 무더기로 이루어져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셨는데, 왜 이런 이제 분류를 했느냐 하면, 우리한테 괴로움이 일어나는, 괴로움을 경험하는 건 실제 이런 이런 무정물이 경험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살아있는 생명체에서 괴로움이 일어나고 있고, 그 생명체의 본질은 이런 물질적인 것과 비물질적인 것, 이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다. 이거를 이제 발견하신 거고, 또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거는 다 이제 이런 물질 아니면 비물질적인, 그러니까 조금 더 자세히 말하면 다섯 가지의 무더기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 다섯 가지 무더기는 자세히 당신께서 살펴보니까 다 이유 없이 일어나는 건 없더라. 이렇게 이제 보신 거죠. 일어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더라, 원인이 있더라, 조건이 있다. 이렇게 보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경험하는, 우리가 살고 있는 모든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다 어떤 일어나는 거는 그냥 우연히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또는 어떤 조물주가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어떤 조건에서 일어난다. 이거를 이제 발견하셨어요. 그래서 조건을 의지해서 어떤 현상들이 다 일어난다. 이게 이제 연기의 가르침입니다. 그래서 조건에서 일어났다는 말은 또 조건이 바뀌면은 이 현상은 이제 사라지거나 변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내포하고 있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 사람도 음식을 먹어야 유지가 되는데 음식을 안 먹으면 죽잖아요. 그죠? 그것도 이제 음식이라는 조건을 의지하고 있는 거니까, 음식이라는 조건이 만약에 무너져 버리면 이제 몸도 무너지게 된다. 그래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다 변하기 마련이다. 이게 이제 첫 번째 발견하신 거고, 또 하나는 변하기 마련인 것에서 우리가 뭔가 안정적인 걸 찾기는 어렵잖아요. 아무리 현재가 내가 뭐 행복하다 해도 변한다는 건 이게 다시 괴로움으로 변할 수 있다는 거니까 불안정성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변하기 마련인 것은 이것 자체가 확실성도 없고 불확실성을 가지고 안전하지 않다. 이런 의미에서 괴로움의 속성이 있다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리고 이제 무상하고 괴로움의 속성이 있는 것을 어떻게 내 것이라 하겠느냐. 나라고 할 만한 건 없다.
무상하다는 거는 생기고 나서 형성되고 나면 언젠가는 사라진다는 건데 내가 아무리 사라지지 말라고 한다고 해서 이게 사라지지 않지는 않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통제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그리고 괴로움인 것은 괴로움의 속성이 있는 것을 내가 아무리 영원히 행복해라라고 명령한다 해도 안 된다 이거죠. 그래서 무상하고 괴로움의 속성이 있는 것은 나의 것도 아니고 나도 아니고 나의 자아라고 하기도 어렵다. 그래서 이제 무아라는 가르침을 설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 부처님께서 발견하신 그 대표적인 진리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 특히 존재라고 하는 것의 본질은 오온 또는 이제 물질과 정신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것은 조건에서 만들어진 거다, 형성된 거다. 그래서 이거는 무상하고 변하기 마련이고 또 불안정하고 불확실하고 내 것이라 할 만한 것이 없다. 이 진리를 터득한 게 바로 이제 이거를 한마디로 말해서 고성제라고 이제 설명을 하신 겁니다. 그 중에 특히 괴로움이다. 이 존재로 다시 말해서 형성되는 것 자체가 가지고 있는 속성이 안정적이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불안정하고 불확실해서 이거는 괴로움이다. 그래서 한마디로 이거를 이제 괴로움의 성스러운 진리라고 이야기하고, 그래서 대념청에도 보면은 이 고성제는 한마디로 다섯 무더기 자체가 괴로움이다. 이게 이제 고성제의 내용입니다.